타조는 엄청나. 호, 엄청나. 타조는 정말 엄청난 키다리야. 플라밍고, 참새는 물론 펠리컨보다 훨씬 키가 커. 이런! 모두들 날아가 버리네. 타조는 못 날아? 음, 타조는 못 날아. 대신 타조는 빠르게 달린다? 바람처럼 빠르게. 호, 타조 발 좀 봐. 발가락은 딱 두 개. 하지만 저 발길에 차이면 엄청나게 아파요. 어? 어디 갔지? 타조 머리 어디 갔지? 아하, 요리구불 조리구불 깃털 속에 머리를 넣고 털 고르기 하고 있구나. 어, 시원해. 아, 시원하다. 구불렁 구불렁. 호, 마음대로 구부러지네. 저것 좀 봐. 기다란 목 한가운데 불룩불룩 먹을 걸 엄청나게 모아두네. 콕콕콕 꿀꺼덩, 콕콕콕 꿀꺼덩, 통째로 꿀꺼덩, 끝도 없이 꿀꺼덩 꿀꺼덩. 어라? 쭉쭉 목을 길게 빼고 바짝바짝 엉덩이를 치켜들고 날개가 스르르, 똥구멍이 움찔움찔. 뭘 하려는 거지? 뿌지직 쏴, 주르륵 쏴. 똥오줌을 한꺼번에. 역시 타조는 엄청나. 어? 이건 뭐지? 짝짓기 춤을 추네. 나는 남자 까망이야. 나는 여자 잿빛이야. 순풍 하나, 순풍 둘, 순풍 셋. 아빠가 파놓은 둥그런 구덩이에 엄마 타조가 알을 참 많이도 낳았네. 오, 엄청나. 이 크기 좀 봐. 세상에서 가장 큰 새알이야. 낮에는 엄마가, 밤에는 아빠가 번갈아 알을 품고 철통같이 지키네. 뱀이 오는 것 같아. 저리 가! 우리 알이야! 아이고, 타조는 엄청나. 역시 엄청나.
나왔네, 나왔네. 새끼 타조 나왔네. 닮았네, 닮았네. 커다란 눈에 커다란 발. 엄마 아빠 꼭 닮았네. 나오자마자 콕콕콕 알아서 먹고, 나오자마자 아장아장 알아서 걷네. 오, 엄청나. 타조는 역시 엄청나. 모두 모두 모였나? 모두 모두 모였으면 한번 불러볼까? 한 마리, 두식이, 석삼, 너구리, 오징어, 육개장, 칠칠이, 팔다리, 구두쇠, 땡그랑. 빠르게 달려라! 오, 그렇게 빠르게. 타조는 엄청나. 정말 엄청나. 타조에게 물어봐. 타조야, 넌 왜 못 날아? 몸무게가 자그마치 백오십 킬로그램이나 나가거든. 아빠 두 사람을 합친 것만큼 무겁다는 거지. 그리고 날개 깃털이 아주 성기거든. 이런 성긴 날개로 백오십 킬로그램이나 되는 몸을 들어올리기는 무리란다. 타조야, 왜 그렇게 날개를 콕콕 쪼아? 깃털 사이에 있는 기생충을 잡기 위해서야. 몸을 깨끗하고 개운하게 하는 거지. 또 몸에서 나오는 기름을 깃털마다 골고루 퍼지도록 하기 위해서란다. 그래야 비가 와도 깃털이 젖지 않거든. 타조야, 왜 그렇게 달려? 사자나 치타 같은 맹수에게 잡아먹히지 않으려고 달리는 거야. 참, 수컷이 다른 수컷을 겁주려고 그럴 때도 있어. 타조가 달리는 까닭은 이렇게 딱 두 가지야. 타조야, 왜 목이 불룩해? 모이 주머니가 따로 없어서 먹은 것들을 목에 잠시 모아두는 거야. 그러니까 목구멍 저금통에 잠시 모아두었다가 내려보내는 거지. 타조야, 잘 때는 누워서 자니? 아니, 앉아서 잔다. 하지만 자는 동안에도 목을 길게 빼고 맹수의 위협이 있는지 살피는 걸 잊지 않지. 그러니까 너희들처럼 드르렁 푸 하며 마음 푹 놓고 자는 건 아니란다.